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포르쉐 마칸 차량 갖고 왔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2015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92,000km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. 보시면은 이제 컬러, 외장 컬러는 펄감이 없는 그레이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한 그레이 컬러고 보시면 그릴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아래쪽에 덕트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. 지금 휠 보시면 휠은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레드 컬러의 그 캘리퍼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한 40% 정도 여유 있습니다. 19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차량 관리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성능 점검 내역 1개월 2,000km 보증해드리는 차량이고요. 뭐 완전 무사고 차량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은 뭐 용도 변경, 사고 이력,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차량이에요. 네, 파워 전동 트렁크 쭉 열어보면 안쪽에 그 베이지 컬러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이 베이지랑 연한 그레이랑 너무 컬러 매칭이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안쪽에 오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은 비닐 같은 거 안 떼고 관리를 하셨네요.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12V 여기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오른쪽에 네트 처리되어 있고요. 그러면 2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쪽에 베이지색 가죽 시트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시트 자체가 쿠션감이 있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앉았을 때 편안한 거 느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에어 벤트 두 개 자리하고 있고 열선 시트 양쪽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. Armrest 공간은 이렇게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공간 같은 경우는 뭐 헤드룸 아주 여유 있다고 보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. 헤드룸 그리고 legroom 이 정도라고 네, 눈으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. 운전석으로 가볼게요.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클러스터 부분의 주행거리 92,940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같은 베이지 컬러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약간의 사용감이 위쪽에 살짝 보이는 거 보실 수 있고, 버튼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. Paddle shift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메모리 시트 도어 쪽에 위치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중앙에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이제 그 포르쉐 시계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중앙 부분에는 지니 내비게이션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터치 감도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기어 노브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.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열선 시트 양쪽에 3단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오프로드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스포츠 모드, 스포츠 플러스 여기 운행 모드 변경하실 수가 있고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시거잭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컵 홀더 이런 그 카본 느낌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안쪽에 보시면은 12V AUX 단자 USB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ETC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, 선루프까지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. 그럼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5,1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 그 연식도 2015년이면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내부, 외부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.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